혼례를 앞둔 신랑이 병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혼례 자리에 원래의 신부가 아닌 다른 여인이 가마를 탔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말렸지만 그 소녀는 끝내 돌아서지 않았지요. 과연 그녀는 왜 죽어가는 사내의 집으로 들어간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옛날 옛적 한 시골 고을에 혼례를 열흘 앞두고 쓰러진 신랑이 있었습니다.
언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수연은 언니의 치맛자락을 붙잡았지만 소용없었지요.
나더러 과부되라는 거야? 난 못 가!
언니는 매정하게 손을 뿌리치고 짐을 꾸렸습니다. 결국 보름 뒤 붉은 가마에 오른 것은 수연이었지요. 16살, 아직 댕기머리도 채 내리지 않은 나이였지요. 가마 안에서 수연은 떨리는 손으로 치맛자락을 꽉 쥐었습니다. 돌아갈 길은 이미 없었습니다. 저것 봐. 저 애는 시집 가자마자 상복 입겠네. 아이고, 불쌍도 하지. 신랑 얼굴도 못 보고 과부되는 거 아니야? 가마꾼들의 수군거림이 수연의 귀를 찔렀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더욱 숙였습니다. 붉은 족두리 안에서 뜨거운 것이 볼을 타고 흘렀지요. 집 안망신 안 당하려고 언니 대신 가는 거래. 맞아. 동생이 효녀지 효녀야. 효녀라는 말이 칭찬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주처럼 무겁게 가슴을 짓눌렀지요. 가마는 느릿느릿 산길을 올랐습니다. 혼례 행렬이라기보다 장례 행렬 같았지요. 북소리도 풍악소리도 없었습니다. 오직 가마꾼들의 거친 숨소리만 들렸지요. 시댁 대문을 들어서자 곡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곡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낮게 흐느끼는 소리였지요. 애기야, 이리 오너라. 시어머니가 수연을 안채로 이끌었습니다. 방문이 열리는 순간 수연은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신랑 도윤은 누워 있었지요. 창백한 얼굴, 움직이지 않는 몸, 가느다란 숨소리만이 그가 아직 살아있음을 증명했지요. 방 안에는 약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쓰디쓴 한약 냄새와 뭔가 타들어가는 듯한 냄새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한 달째 이러고 있구나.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수연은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신이 신부가 아니라 간병인으로 이곳에 온 것임을 말이지요. 어머님, 뜨거운 물 좀 주십시오. 수연은 도윤의 이마를 적실 수건을 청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놀란 듯 수연을 바라보았습니다. 도망갈 줄 알았던 며느리가 오히려 소매를 걷어붙이고 있었지요.
미안하구나, 이런 고생을 하게 해서. 아닙니다, 어머니. 제가 이 집 며느리이지 않습니까? 수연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지요. 그날 밤부터 수연은 도윤의 곁을 지켰습니다. 약을 다리고 이마를 닦아주고 식어버린 손을 주물렀지요. 밤마다 등잔불을 켜두고 도윤의 숨소리를 헤아렸습니다. 숨이 끊길까 두려워 한숨도 제대로 자지 못했지요. 이 애가 참 기특하구나. 시어머니는 몰래 눈물을 닦았습니다. 집안 어른들도 고개를 끄덕였지요. 대신 온 며느리가 이토록 정성을 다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수연은 묵묵히 도윤을 돌보았습니다. 도망칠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지요. 사흘째 되는 날, 수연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약방에서 보내온 약을 다려 도윤에게 먹일 때마다 도윤의 숨이 더 가빠졌지요. 이상하네. 수연은 중얼거렸습니다. 약을 먹이기 전에는 숨이 고르다가 약을 먹인 뒤 한 시즌쯤 지나면 숨이 거칠어졌습니다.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나빠지는 건가. 수연은 약그릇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검붉은 색의 약물이 그릇 바닥에 가라앉아 있었지요. 그날 밤 수연은 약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도윤의 숨은 오히려 편안해졌습니다. 수연의 등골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약이 병을 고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하지만 확신할 수는 없었지요. 며칠을 더 지켜봐야 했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 밤, 수연은 도윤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약을 먹이려 숟가락을 입에 가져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도윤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서방님. 수연은 숟가락을 멈췄습니다. 눈꺼풀의 떨림이 멈췄지요. 수연은 다시 약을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눈꺼풀이 또다시 떨렸습니다. 혹시 의식이 있으신 겁니까? 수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도윤의 눈동자가 수연 쪽으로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지요. 수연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도윤은 의식이 있었습니다. 말을 할 수 없고 몸을 움직일 수 없을 뿐이었지요. 그렇다면 이 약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련은 조용히 약그릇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도윤의 손을 꽉 쥐었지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다음 날부터 수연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약방에서 약을 가져오는 하인을 몰래 따라갔습니다. 약방 주인과 수상한 사내가 속삭이는 모습을 보았지요. 이번 달 값은 받으셨소? 걱정 마시게.
약을 바꿔 넣으면 댁 몫이 들어갈 것이오. 수연은 담장 뒤에서 숨을 죽였습니다. 약을 바꿔 넣는다니 대체 무슨 뜻일까요? 수연은 집으로 돌아와 약단지들을 살폈습니다. 날짜별로 받아온 약들이 조금씩 달랐지요. 이 약은 색이 더 검고 저 약은 냄새가 다르다. 수연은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도윤의 상태도 함께 적어 나갔습니다. 어떤 약을 먹인 날은 숨이 거칠어지고 어떤 약을 먹인 날은 조금 나아지는 것을 발견했지요. 수연은 또한 집안 어른들의 움직임도 살폈습니다. 특히 도윤의 먼 친척인 종숙이 자주 약방에 드나드는 것을 알아챘지요. 종숙 어른께서 왜 저리 약방에 자주 가실까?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굳어져 갔습니다. 보름째 되는 밤, 수연은 몰래 약방으로 향했습니다. 한밤중이었지요. 달빛만이 길을 비춰주었습니다. 약방 뒤편에서 또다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대로 가면 석 달 안에 끝날게요. 약방 주인의 목소리였습니다. 좋아. 그럼 그 집안 재산이 내 것이 되는 거지? 종숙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련은 온몸이 얼어붙었지요. 그런데 새댁이 수상하다던데 괜찮겠소? 겁 많은 계집애 하나 뭐가 문제겠소. 그냥 약이나 계속 먹이라고 하면 됩니다. 비웃는 소리가 들렸지요. 수연의 손이 떨렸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도윤은 병이 아니었습니다. 독이었지요. 재산을 노린 종숙이 약방과 짜고 조금씩 독을 먹여왔던 것입니다. 천천히 아무도 의심하지 못하게 도윤을 죽이고 있었던 것이지요. 수련은 조용히 뒤로 물러났습니다. 들키면 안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연은 도윤의 손을 꽉 잡았지요. 반드시 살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요. 수연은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관가에 고하지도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게도 말하지 않았지요. 들키는 순간 도윤이 더 위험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연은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먼저 약을 바꾸기 시작했지요. 약방에서 가져온 약을 몰래 버리고 다른 약방에서 진짜 약을 구해왔지요. 아씨마님, 오늘은 약방 주인이 약을 직접 가져왔습니다. 하인이 전하자 수연은 공손히 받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약은 도윤의 입에 닿지 않았습니다. 수연은 또한 종숙의 행적을 기록했습니다. 언제 약방에 가고 누구와 만나고 무엇을 주고받는지 하나하나 적어나갔지요. 집안 살림을 하는 척하며 장부도 살폈습니다. 도윤이 쓰러진 뒤로 종숙이 관리하고 있던 돈의 흐름을 찾아냈습니다.
이 돈이 약방으로 흘러갔구나. 수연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증거는 하나둘씩 쌓여갔습니다. 수연은 조급해하지 않았지요. 한 번에 모든 것이 드러날 때를 기다렸습니다. 밤마다 도윤의 곁에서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곧 끝낼 것입니다. 보름이 지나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도윤의 숨이 깊어졌지요. 가슴이 오르내리는 것이 눈에 보일 정도였지요. 서방님, 손가락을 움직여 보십시오. 수연이 말하자 도윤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수연은 눈물이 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지요. 조금씩 나아지고 계십니다. 수연은 매일 밤 도윤의 손을 주무르며 말을 걸었습니다. 오늘 마당에 매화가 피었습니다. 봄이 오고 있지요. 아침에 까치가 울었습니다. 반가운 소식이 온다는 징조랍니다. 도윤은 대답하지 못했지만 눈동자로 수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수연은 도윤에게 죽을 정성스레 쑤어 먹였습니다. 한 숟갈 한 숟갈 천천히 넘기게 했지요. 어느 날 밤 화롯불 앞에서 수연은 도윤의 버선을 깁고 있었습니다. 서방님께서 일어나시면 이 버선을 신으셔야 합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달빛이 창호지에 비쳤습니다. 고요한 밤이었지요. 도윤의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뭔가 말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수연은 귀를 가까이 댔습니다. 아, 감, 사. 아주 작은 소리였지만 분명히 들렸지요. 수연은 도윤의 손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서방님, 이제 곧 일어나실 것입니다. 제가 믿습니다. 그날 밤 수연은 처음으로 편안히 잠들었습니다. 종숙 어른 새댁이 수상합니다. 약방 주인이 종숙을 찾아왔습니다. 무슨 소리요? 약을 제대로 먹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도련님의 기색이 예전과 다릅니다. 종숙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지요. 그 계집애가 눈치챈 것이요? 확실치는 않으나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날부터 종숙은 수연을 감시했습니다. 이복에 약은 제때 드리고 있는가? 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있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종숙은 수연의 방을 뒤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지요. 수연이 모든 기록을 깊숙이 숨겨두었기 때문입니다. 며느리가 밤마다 어디 나가더라. 약방에도 다녀온다던데 혹시 도련님을 해치려는 것은 아닐까? 이상한 소문이 집안에 퍼졌습니다. 수련은 그 소문을 들으면서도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낮아졌습니다. 더욱 조용해졌지요. 시어머니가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아가, 괜찮은 게냐?
예, 어머님. 괜찮습니다. 수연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단단한 결심이 숨어 있었지요. 수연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새벽이었습니다. 수연은 도윤의 이마를 닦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도윤의 눈이 떠져 있었지요. 서방님. 수연은 다급히 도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도윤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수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이었지요. 제가 도련님의 아내 수연입니다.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도윤은 입술을 움직였습니다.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지만 입 모양으로 알 수 있었지요. 고맙소. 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울지 마시오. 이제 괜찮습니다. 도윤이 힘겹게 손을 들어 수연의 눈물을 닦아주려 했습니다. 수연은 도윤의 손을 잡고 자신의 뺨에 가져다 댔습니다. 서방님, 아직은 조용히 계셔야 합니다. 수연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아직 위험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한 것이지요. 독을 알고 계셨습니까? 수연이 물었지요. 도윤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입을 열려 했지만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지요. 말씀하지 마십시오. 아직 힘드실 것입니다. 수연은 도윤에게 물을 조금 먹였습니다. 도윤은 수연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고맙다는, 미안하다는, 그리고 믿는다는 뜻이었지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곧 끝낼 것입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단단했습니다. 도윤이 깨어난 후에도 수연은 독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부인, 내게 무슨 일이 있었소? 도윤이 물었을 때도 수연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지요. 병환이 깊으셨습니다. 이제 조금씩 나아지고 계십니다. 거짓은 아니었지만 전부를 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도윤은 수연의 눈빛을 읽었습니다. 뭔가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요. 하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수연에게 이유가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종숙 어른이 자주 문병을 오십니다. 수연이 말했지요. 또 약방 주인도 매일 약을 가져옵니다. 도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약은 제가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수연은 도윤의 입을 막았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하셔야 합니다. 도윤은 수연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위험하지 않소? 괜찮습니다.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수연은 미소 지었습니다. 밤이 되면 수연은 도윤에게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누워 계십시오. 아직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증거를 모으고 있소? 예, 거의 다 모았습니다. 도윤은 수연의 손에 입을 맞췄습니다. 내 아내가 참으로 대단하오. 수연의 뺨이 붉어졌지요. 한 달이 지나자 수연의 손에는 증거가 가득했습니다. 첫째, 약방 장부였습니다. 종숙이 약방에 준 돈의 기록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지요. 둘째, 약의 성분이었습니다. 수연은 몰래 다른 의원에게 약을 보였고 그 안에 독초가 섞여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셋째, 목격자가 있었습니다. 약방 하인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수연을 찾아왔지요. 새댁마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인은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종숙 어른께서 저를 시켜 약에 독을 넣게 했습니다. 수연은 하인을 일으켰습니다. 이제라도 말해주어 고맙습니다. 넷째, 종숙이 주고받은 편지들이었습니다. 수연은 몰래 종숙의 방에서 편지들을 베껴두었지요. 모든 증거가 하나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도윤이 죽으면 재산은 종숙에게 넘어갑니다. 종숙은 약방 주인과 짜고 천천히 독을 먹여왔습니다. 아무도 의심하지 못하게 병으로 위장하면서 말이지요. 이제 충분합니다. 수연은 모든 증거를 보자기에 쌌습니다. 도윤이 물었습니다. 이제 관가에 고할 것이오? 아니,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수연의 눈빛이 단단했지요. 수연은 먼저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어머님, 보여드릴 것이 있습니다. 수연은 모든 증거를 시어머니 앞에 펼쳤습니다. 장부, 약의 성분, 하인의 증언, 종숙의 편지까지. 시어머니는 손이 떨려 증거들을 제대로 잡지도 못했지요. 이게 대체 무슨... 서방님은 병이 아니었습니다. 독이었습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종숙 어른께서 재산을 노리고 꾸민 일이옵니다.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종숙 어른이 어찌 이런 짓을. 이튿날 수연은 증거를 들고 관가로 향했습니다. 사또 앞에 증거를 내밀었지요. 백성 수연 고아옵니다. 종숙 어른께서 남편을 독살하려 했습니다. 사또는 증거를 살폈습니다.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당장 종숙과 약방 주인을 잡아들이거라. 포졸들이 움직였습니다. 종숙은 도망치려 했으나 이미 늦었습니다. 대문이 포위되었지요. 이 망할 계집애가 내가 감히. 종숙이 소리쳤습니다. 어른께서 먼저 서방님을 해하려 하셨지 않습니까? 수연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약방 주인도 끌려왔습니다. 둘 다 곤장을 맞고 옥에 갇혔지요. 집안은 하루아침에 뒤집혔습니다. 종숙을 따르던 하인들도 쫓겨났고 집안의 재산 관리는 다시 정리되었습니다. 난리가 난 것이지요. 모든 일이 끝난 후 도윤은 방 안에서 수연을 마주했습니다. 부인, 이제 모든 것을 말해 주시오. 도윤이 말했습니다. 수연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언니가 도망친 일, 대신 가마에 오른 일, 약이 이상하다는 것을 알아챈 일, 약방을 몰래 뒤쫓은 일, 증거를 모은 일까지. 도윤은 말없이 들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혼자 하셨단 말이오? 도윤의 목소리가 떨렸지요. 제가 이 집 며느리이지 않습니까? 수연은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도윤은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부인은 도망칠 수도 있었소. 아니, 처음부터 이 집에 오지 않을 수도 있었소. 하지만 왔습니다. 수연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서방님을 살리고 싶었습니다. 얼굴도 본 적 없는 사람을 왜 살리고 싶었소? 도윤이 물었습니다. 수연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조용했습니다. 서방님은 아무 잘못도 없이 죽어가고 계셨습니다. 제가 외면하면 누가 서방님을 지켜드리겠습니까? 도윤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는 부인에게 빚을 졌소. 목숨을 빚졌소. 빚이 아닙니다. 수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한 일입니다. 도윤은 수연을 꼭 안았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은 약 때문이 아니요. 운 때문도 아니요. 도윤의 목소리가 수연의 귀에 닿았습니다. 오직 부인 때문이요. 부인의 선택과 정성 때문이요. 수연도 도윤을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지요. 밖에서는 봄바람이 불었습니다. 매화 향기가 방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짜 부부가 되는 것이요. 도윤이 말했습니다. 예, 수연은 웃었습니다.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지요. 시어머니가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아가, 내가 너에게 너무 고맙구나. 시어머니는 수연을 껴안았습니다. 내 아들을 살려주어 고맙다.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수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집안 사람들도 모두 수연에게 감사했습니다. 누구도 수연을 무시하지 않았지요. 석 달 후 도윤은 완전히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부인, 우리 혼례를 다시 올립시다. 도윤이 말했습니다.
이미 혼례를 올리지 않았습니까? 수연이 웃으며 말했지요. 아니요. 그때는 내가 의식도 없었소. 부인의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소. 도윤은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된 혼례를 올리고 싶소. 부인을 제대로 맞이하고 싶소. 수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보름 후 집안에 다시 혼례상이 차려졌습니다. 이번에는 풍악도 울렸고 사람들의 웃음소리도 가득했지요. 수연은 붉은 치마 저고리를 입고 족두리를 썼습니다. 도윤은 수연의 손을 잡고 함께 절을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대신이 아니오. 우리가 서로를 택한 것이오. 도윤이 속삭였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수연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밤이 되자 초례상 앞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았습니다. 부인, 평생 함께 하겠소. 저도 그러하옵니다. 촛불이 환하게 두 사람을 비췄지요. 도윤은 건강을 되찾은 후 다시 학문에 힘썼습니다. 밤마다 등불을 켜고 책을 읽었지요. 서방님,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수연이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부인 덕분에 다시 살았소. 이제 제대로 살아야지요. 도윤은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듬해 봄, 도윤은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한양으로 올라가 벼슬을 받게 되었지요. 부인, 우리 한양으로 가야 하오. 예, 서방님을 따르겠습니다. 수연은 기꺼이 짐을 꾸렸습니다. 한양에서 도윤은 형조의 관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권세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억울한 백성들의 사정을 세심히 살폈지요. 저 사또는 다르다. 백성의 말을 귀담아 듣는다. 사람들의 칭송이 자자했습니다. 수연도 권세 있는 양반 부인처럼 굴지 않았습니다. 동네 안악들과 정을 나누고 어려운 집을 몰래 도왔지요. 저댁 마님은 교만하지 않으시다. 참으로 어진 분이시다. 사람들은 수연을 존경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마루에 앉아 달을 보았습니다. 부인, 행복하오? 도윤이 물었습니다. 예, 너무나 행복합니다. 수연은 웃었습니다. 서방님과 함께 있으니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도윤은 수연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나는 참으로 복받은 사람이오. 두 사람 위로 달빛이 쏟아졌습니다. 봄바람이 매화 향기를 실어 날랐지요. 3년 후 수연은 아이를 낳았습니다. 건강한 사내 아이였지요. 이 아이 이름을 생이라 하겠소. 도윤이 말했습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았소. 수연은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좋은 이름입니다. 집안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행복이 넘쳐 흘렀지요.
5년이 흐른 어느 날 대문 앞에 누추한 행색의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동생아, 나다, 언니다. 수연은 깜짝 놀랐습니다. 언니였지요. 하지만 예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얼굴은 수척하고 옷은 남루했습니다. 언니, 무슨 일이십니까? 나를 좀 도와다오. 언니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수연은 언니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내가 잘못했다. 그때 도망친 게 화근이었어. 언니는 울먹였습니다. 언니는 부잣집 서방과 결혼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서방은 도박꾼이었지요. 재산을 탕진하고 빚을 졌습니다. 결국 언니는 쫓겨났습니다. 내가 욕심을 부렸구나. 죽어가는 신랑이 싫어서 도망쳤는데 결국 이 꼴이 됐어. 언니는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너는 달랐다. 너는 도망치지 않았어. 수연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언니, 일어나십시오. 수연은 언니를 일으켰습니다. 여기서 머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당장 쓸 돈과 갈 곳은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동생아, 언니께서 선택하신 길입니다. 그 길의 끝은 언니 스스로 책임지셔야 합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언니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수연은 언니에게 은자와 옷가지를 챙겨주었습니다. 이것으로 다시 시작하십시오. 언니는 눈물을 흘리며 떠났지요. 10년이 흐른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수연은 마당에 핀 매화를 바라보며 그때를 떠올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치맛자락을 쥐고 가마에 올랐던 그날을 말이지요. 부인, 무슨 생각을 하시오? 도윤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옛날 일을 생각했습니다. 수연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집에 왔던 날을요. 도윤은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날 부인이 도망치지 않아서 참 다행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사람은 함께 웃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이 부부의 이야기를 자주 했습니다. 죽어가는 신랑에게 언니 대신 시집가 대박난 동생 이야기 아십니까? 참으로 신기한 일이지요. 하지만 수연은 알고 있었습니다. 대박은 우연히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이 내린 복도 아니었지요. 사람이 사람을 버리지 않았을 때, 사람이 사람을 포기하지 않았을 때, 그때 비로소 진짜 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말이지요. 어머니, 아버지, 아이들이 마당으로 뛰어왔습니다. 생이와 그 동생 복이었지요. 수연은 아이들을 안았습니다. 너희가 있어 어미는 참 행복하구나. 도윤도 아이들을 안았습니다. 아버지도 그렇단다. 저녁 무렵 온 가족이 함께 밥상에 둘러앉았습니다. 따뜻한 밥과 국, 반찬들이 소박하게 차려졌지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들의 밝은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수연은 가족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그때 돌아갈 길이 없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 사실은 앞으로 나아갈 길이 열리는 순간이었다는 것을 말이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진심을 다하면 하늘도 감동한다고 말입니다. 수연과 도윤의 삶이 바로 그 증거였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